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점화마에 대해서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이 점 사 패치에서 글로벌 쿨타임이 사라졌고 이 점 오 패치에 파괴참이 추가되면서 비로소 육성법으로 써먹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세가지 세팅을 준비했습니다. 전부 구 프레임을 기준으로 맞추었는데요. 점화화살에는 쿨타임이 존재하기 때문에 점화화살과 폭발화살을 번갈아 가면서 쓰게 되는데요. 팔 프레임의 경우 점화화살을 쏘고 폭발화살을 쏘다가 다시 점화화살로 넘어갔을 때 스킬이 제대로 써지지 않는 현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팔 프레임이 아닌 구 프레임으로 세팅하게 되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며 세팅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의 손길입니다. 정의 손길의 경우 화염 저항깎기가 이십 퍼센트 붙어있고 신성한 불꽃오라를 통해서 화염 피해를 증폭시킬 수 있으며 공속이 삼십 퍼센트 이상 붙어있기 때문에 세가지 세팅 중에선 갑옷과 뚜껑에서 공속을 땡기지 않고도 팔 프레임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정의 손길의 경우 보통은 산책딘의 무기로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번에 활을 만든 이유는 다음 아이템과 관련이 있습니다. 바로 용갑옷과 세팅을 했기 때문인데요. 산책딘도 아니면서 왜 정의의 손길과 용갑옷을 세팅했는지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정의의 손길이 십육 레벨 신성한 불꽃과 용갑옷이 십사 레벨 신성한 불꽃을 합하면 개별적으로는 이백이 채 안되는 화염 피해를 추가합니다만 둘을 합하면 최대 오백 화염 피해를 추가할 수 있게 돼요. 신성한 불꽃의 경우 물리 피해와 폭발 화살 혹은 점화 화살이 폭발 데미지도 추가시켜주기 때문에 기술로만 따져도 최소 오 스킬 이상은 나올 수 있는 거고요. 단일 대상에게는 두 배의 피해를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는 천 정도의 파뎀을 단일 대상에게 줄 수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십오 레벨 히드라의 경우 단일 대상에게 풀히트 할 경우 폭발 화살 하나만큼의 데미지를 줄 수 있다는 점도 있고, 피격 시 발동되는 맹독 또한 소소하게 독 데미지를 누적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데미지 하나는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순간이동을 쓸 수 없다는 게 굉장히 큰 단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계속 달리기로만 해야 한다는 게 굉장히 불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뚜껑은 꺼부를 통해서 화염 기술을 증가시키고 화염 저항 오라를 통해서 파괴참이 페널티도 메꾸는 것과 동시에 적이 화염 저항도 깎아주는 선택을 하긴 했습니다만, 다만 정속용 세팅의 경우 화각주얼 세팅을 해주게 된다면 더 세지게 됩니다. 이 점 육 패치로 넘어오면서 원거리 무기에는 신성한 불꽃이나 마법부여가 근접 공격과 달리 기술 피해 증가 옵션이 제대로 적용 안되던 버그가 수정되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원거리 무기에도 정상적으로 두 번 적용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꺼져가는 불길 세팅보다 훨씬 좋다고 봅니다. 여기서 데미지를 좀 더 끌어올리고 싶다면 아마존 이소켓 레어 서클릿이나 유니크 본 비지스 혹은 시대의 왕관이나 삼 소켓 매직 티아라에 화각 주얼과 공속 주얼을 적절히 배합해서 데미지와 공속을 둘 다 챙기는 방식도 있어요. 취향에 따라서 선택해주면 좋습니다. 장갑의 경우 저는 강타 크랩장으로 이보우 이십 공속에 기타 옵션을 확보했습니다만, 보스전을 우선으로 두겠다면 저처럼 강타장으로 구하시면 되고요. 안정성을 고려하신다면, 특히 성체 사냥을 주력으로 둔다면 넉백 장갑도 괜찮습니다. 일 인방만 주력으로 둔다면 마성 옵션을 챙기는 것도 나쁘진 않고요. 기술을 하나 더 끌어올리고 싶다면 삼 보우 이십 공속 매직 장갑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레어 장갑으로 세팅할 경우 이 보우 이십 공속 삼 마흡 저항 세 줄이 붙은 것이 좋습니다. 번개 저항이나 화염 저항은 필수이고요. 나머지 한 줄은 냉기 저항이나 모든 저항이 붙어주면 굉장히 좋아요. 이번 세팅에서는 마라 목걸이로 세팅을 했는데요. 만약에 레어나 크랩 목걸이를 선택한다면 아마존 이 스킬의 마흡 옵션의 스탯, 전미 부분에서 저항이 붙어준 게 좋습니다. 수수 세팅이 아니기 때문에 시전 속도는 불필요해요. 아마존 보호 스킬이나 자베 스킬의 경우 목걸이나 뚜껑에서 삼 스킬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팔 프레임 세팅으로 가고 싶다면 대군주 혹은 고양이 눈으로 선택하면 됩니다. 기술과 치명타를 올리고 싶다면 대군주, 이동 속도를 올리고 싶다면 고양이 눈으로 선택하면 됩니다. 반지 한쪽은 빙결 방지를 위하여 칠흑서리를 선택했고요. 반대쪽에는 마흡링을 세팅해서 쌍흡을 확보했습니다. 만약에 뚜껑이나 목걸이에서 마흡을 챙겼다면 조던링이나 불카링으로 기술을 올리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신발의 경우 저는 강타와 치명타를 추가로 확보해주기 위해서 선혈기수를 선택했습니다. 강타장이나 유니크 본 비짓을 통해서 강타를 확보했다면 저항 잘 붙은 신발을 선택하는 것도 괜찮아요. 보스전을 고려한다면 선혈기수나 고블린 토우가 굉장히 좋습니다. 수압은 지금 세팅이 수수께끼를 착용하지 않기 때문에 라즈봉을 세팅해서 무한용병을 컨트롤하는 쪽으로 세팅하게 되었습니다. 부적 세팅의 경우 횃불과 애니참, 화염 파괴참과 보호스킬참, 나머지는 저항참과 마나참으로 세팅하게 되었습니다. 용병 세팅의 경우 맨캐쳐 무한을 통해서 저항깎기와 빠른 강타를 노려주고요. 치료 뚜껑을 통해서 중독시간과 저주시간을 감소시키는 것과 동시에 명예의 굴레를 활용해서 피흡을 확보하였습니다. 명예의 굴레가 없다면 유니크 혼령장막, 뼈 살점, 벗겨진 자의 가죽 혹은 블러드 크랩 갑옷도 선택지에 둘 수 있어요. 스탯의 경우 힘은 아이템 착용치까지 찍습니다만 해당 캐릭터의 경우 불사조 세팅도 겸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와플수수에 맞춰서 찍은 감은 있습니다. 화력은 생명력 팔백에서 천 사이에 찍어주는 게 제일 좋고요. 마력은 마나가 삼백 이하라면 조금은 찍는 것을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남는 스탯은 전부 민첩에 올인해주면 돼요. 물리 피해가 어느정도 나와줘야 쌍흡이 원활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세팅하게 되었습니다. 기술의 경우 보호 스킬은 전부 하나씩 찍어주고 화염 쪽은 마스터, 패시브의 경우 전부 하나씩 찍고 관통을 어느정도 맞추어준 다음에 남는 포인트는 치명타, 발키리, 유도화살이나 속사, 회피 삼형제 중에 선택해주면 좋은데요. 전 치명타를 어느정도 맞춰주고 남는 기술 포인트를 발키리에 몰아주는 식으로 탱킹을 강화해 주었습니다. 다음은 불사조 세팅입니다. 화염 저항깎기가 가장 높고요. 속죄 오라를 통해 피마나 흡수를 해줄 수 있어서 안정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하드코어에서 가장 큰 장점이라 볼 수 있죠. 화염 흡수로 인해서 파괴참 페널티를 메꾸기에도 좋고 마흡이 붙어있기 때문에 마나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 그러나 공속이 없기 때문에 수수께끼와 꺼져가는 불길 조합으로는 절대로 팔 프레임을 갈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불사조로 세팅하는 경우 장갑에서 이십 공속, 대군주나 고양이 눈으로 이십 공속, 뱀팡벨트로 십 공속을 맞추면 노실외 구 프레임, 실외 용병으로 칠 프레임도 가능합니다. 다만 불사조의 존재 의미는 굉장히 높은 화염 저항깎기이기 때문에 무한 용병을 통해서 저항깎기 컨셉을 극대화시키는 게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 세팅은 무한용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칠 프레임을 쓰고 싶다면 십념 용병으로 세팅하는 방법도 있긴 해요. 불사조 세팅의 경우 정의 손길 세팅과 다르게 용갑옷은 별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동성이 좋은 수수께끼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벨트는 아까 언급한 대로 뱀팡 벨트로 세팅해서 공속을 확보하고 피흡도 확보했습니다. 무기와 벨트를 통해서 쌍흡을 해결했기 때문에 반지 하나는 조던링으로 세팅하게 되었습니다. 생명력을 좀 더 높이고 싶다면 불카토스 결혼반지도 나쁘진 않아요. 수압의 경우 현재는 수수께끼 세팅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소집과 영혼으로 세팅했습니다. 저항깎기 컨셉을 극한으로 끌어올리고 싶다면 저항감소 지팡이도 나쁘진 않아요. 지금 설명했던 것들 외에는 아까의 정손용 점화마 세팅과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추가로 설명하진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안개 점화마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안개의 경우 삼 기술 증가로 인해서 눈워드, 유니크 통틀어서 가장 높은 증가치를 챙길 수 있는데요. 전용 활에 만들 경우 최대 육 기술 증가가 있기 때문에 기술발을 어마무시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이십 공속 옵션도 나쁘지 않고요. 백 퍼센트 관통으로 인해서 기술을 좀 더 아낄 수 있습니다. 모든 저항 사십으로 인해서 파괴참 페널티 극복도 쉬운 편이고요. 집중 오라로 인해서 물리 피해도 어마무시하게 뻥튀기 되기 때문에 흡 효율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사실상 참나무의 심장을 활에 옮긴 것과 비슷한 것 같아요. 수수께끼와 꺼져가는 불길을 착용했을 때 기준으로 안개 이십 공속, 장갑 이십 공속, 뱀팡벨트 십 공속을 통해서 구 프레임 공속을 달성했습니다. 수수께끼와 꺼져가는 불길을 착용한 상태로는 노실외 팔 프레임은 좋다고 볼 수는 없겠더라고요. 기술 투자의 경우 정의 손길 용 세팅이나 불사조 세팅과 다른 점이 있는데요. 관통 백 퍼센트 옵션이 있기 때문에 관통은 하나도 찍지 않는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 캐릭터의 경우 치명타에 최대한 몰아줘서 흡 효율을 끌어올리는 식으로 세팅하게 되었네요. 이상으로 세팅 소개는 끝났습니다. 지금부터 사냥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점화마 세팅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레거시에서는 시도해볼 수도 없었던 세팅을 할 수 있었던 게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나마 빙결마는 언급이라도 되었지 점화 화살은 거의 폐급 취급을 받아봤었거든요. 몹들에게.
뜨끈한 불맛을 선사해주고 싶다면 점화마 재미삼아서 해볼 정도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들 득템하세요.